안녕하세요, 고원입니다. 오늘은 백오십억 맨유 squad입니다. 먼저 소개하자면 빙빙 도는 안토니, 억까 마운트, 맨유 원탑 레전드. 그럼 한번 in-game 가볼게요. 실축 안토니입니다. 그만둬라 안토니야 진짜. 감차 하나는 맞돌이다. 급해야 보여줄 수 있지? 풀감차. 루니야 보여줄 거지? 오. 아니 뭐야 이거 와이파이. 헤딩은 절대 지지 않아요. 에릭센 도 풀감차 맞돌이입니다. 이거지. 안토니 개인기 그만하고 슛하라고. 안토니 억까. 크로딱. 퍼디 헤더. 안토니 이 배속 턴. 풀감차는 맞돌이 인정. 루니 형 보여주세요. 허, 에프디. 두페이 크로딱. 아니 bicycle kick하라고. 맨까송 틀게요.
맨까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. 억까를 해봐도 우린 꿀넣지. 니네가 아무리 맹구다 어쩌다고 놀려도 아 즐겁구나 오늘이. 자, 맨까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. 살짝 콩 설렜니? 아니 안되지. 이겨도 지롤 져도 지롤 뭐만 하면 리그컵. 아 리그컵도 축구인데. Come on! 맨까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. 돌아온 미친 폼 누가 막을래. 더보기 리그 탈출 직전 돌아와요 맨유팬. 아 기대된다 챔스가. 음.
여러분 실패하면 맹구, 성공하면 황유 아닙니까? 우리 다같이 맨유를 응원합시다. 그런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. 아, 루니 정말 그립네요. 카제미루 센스 미쳤다. 루니 mad movie. 안토니아 좀 해봐. 해볼게요 선배. 미쳤다. 이 정도는 껌이지.
루니의 더 레프디. 손흥민 벌리전 빙의. 속력 미쳤다. 칩슛. 마운트 더 제토디. 억까 마운트. 카제미르 존나 잘해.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면서 신나는 노래 틀겠습니다.
One, two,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오나나나 오나나나 골키퍼는 오나나나.
마지막으로 루니 칠진 도전. 터지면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. 아, 야발 피파하네.